네, 연휴 기간에 쉬다가 이렇게 집에만 있으면 뭐 하나 어디 좀 갔다 와야 되겠다. 또 마침 하늘에 구름도 없고 해서 오늘은 은하수를 좀 보러 갔다 오려고 합니다. 작년에 600마지기 한번 갔다가 구름이 너무 많아서 실패하고 돌아왔었는데, 그래서 600마지기를 가려고 날씨를 봤는데 구름이 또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태안으로 갑니다. 태안 안면도의 운여해변으로 출발을 합니다. 지금 현재 시간 3시 반 정도인데 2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딱 시간 맞춰 가면 노을 지는 것부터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10월 초라서 은하수가 이제 노을 딱 지고 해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바로 은하수가 나올 텐데 과연 어떨지 좀 기대되는 마음으로 출발을 하겠습니다.
입니다.
끌고 가는 그 삶 속에 진짜 남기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.
노을이 시작되기 전에 도착할 예정이었는데 휴게소에 몇 번 들리다 보니까 시간이 좀 늦어져서 가는 길에 부랴부랴 아무데나 차를 세웠는데
약 300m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오, 깜짝이야. 밥 한 번 먹겠다고 지금 이거 트렁크 열어놓고. 와, 이 발열이 야, 엄청나요, 엄청나. 이거 차 안에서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네, 요렇게 밥이 됐습니다. 아, 이 열기가 안 빠져가지고 엄청 오래 기다렸어요. 아, 근데 냄새 너무 좋다.
제 최애 간식 통다가분들랑 요 맥주랑 영화 한 편 보면서 이제 슬슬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내일 아침에 봅시다잉.
그 다음 날.
새벽에 알람 맞춰놓은 것도 아닌데 눈이 저절로 떠졌어요. 차박하시는 분들이 몇 팀 계시더라고요. 근데 어우, 너무 추워가지고 어우, 여름에 혹시나 해서 침낭을 샀는데 그거 아니었으면 진짜 너무 힘들 뻔했어요. 아, 근데 너무 예쁘다.
뒷이야기.